오늘도 12월 23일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은 힘들고 괴로울 때 어디에서 위로를 구하십니까? 친구에게서 위로를 구하십니까? 친구 만나보세요. 모두 다 제 코가 석자입니다. 자기 발등에 떨어진 불 끄기 바쁩니다. 혹시 술로 위로를 구하는 사람들 보셨습니까? 술 깨면 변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괴로움만 더할 뿐입니다. 자연 속에서 위로를 받으십니까? 예, 자연으로 나가면은 좀 위로가 됩니다. 그러나 계속 그 속에 머물 수는 없습니다. 나는 자연인이다. 거기에 출연하시는 분들이 거기서 살기가 정말로 좋아서 간 분도 있습니다만 현실의 괴로움과 아픔과 육신의 치료를 위해서 나가시는 분들도 있지요. 그러나 그게 어디 인생의 진정한 만족이 되지는 않잖아요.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부대키며 살고 가족과 함께 살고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야지만 진정한 행복인데 그 속에서도 정말로 큰 행복을 얻기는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사실 우리에게 진정한 위로를 주는 사람이나 장소는 미안하지만 찾기 어렵습니다. 어쩌면 없다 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로 소중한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1절 말씀 보니까 스불론 땅, 납달리 땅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곳은 옛부터 멸시를 받아왔던 땅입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그랬습니다. 옛적에는 스불론 땅, 납달리 땅이 멸시를 받아왔다는 말입니다. 이방의 군대가 쳐들어와서 늘 많은 고통과 피해를 입은 곳이 스불론 땅, 납달리 땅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버려두지 않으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가 바로 스불론 땅, 납달리 땅이거든요. 그들을 영화롭게 하셨답니다. 또한 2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이사야 9장 2절입니다. 시작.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그렇습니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친다. 뭔가 소망이 확 밀려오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마침내 3절의 은혜를 그들에게 주십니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추수하는 즐거움을 더해 주셨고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게 했다. 완전히 바뀐 세상이지요. 완전히 다른 세상이지요. 별천지가 되었습니다. 고통받던 땅이, 멸시를 당하던 땅이 주께서 빛을 비추게 하셔서 즐거움을 더하는데 추수하는 즐거움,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 이는 곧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을 이야기하지요. 늘 전쟁만 일어나면은 적군의 말발굽에 짓밟히고 창칼에 찔리고 고통받는 땅이었는데 이제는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 전쟁에서 승리해서 탈취물을 나누는 즐거움을 갖게 하신다. 완전히 바뀐 세상, 바뀐 인생, 바뀐 삶을 살게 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놀라운 은혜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 언약이 성취가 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4절 보니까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스불론과 납달리를 고통받고 막대기로 치던 자들을 꺾어버리신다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와 같은 일이 이루어집니까? 7절 말씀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신다 했습니다. 7절 마지막이죠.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것을 이루어 주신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은 우리를 사랑하심입니다. 우리가 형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은 우리가 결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승리와 형통과 열심은 하나님의 열심이 있기 때문에 의미도 있고 열매도 있다는 말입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이 오늘 우리를 이 세상에 존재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스불론과 납달리 같던 우리를 승리하며 열매 있는 존재가 되게 하는 하나님의 열심은 누구를 통해서 나타납니까? 6절 말씀 보니까요. 다 6절이 너무나 중요하네요. 오늘 6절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사야 9장을 읽습니다. 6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한 아기가 났는데 그 아기는 어깨에 정사를 메었답니다. 모든 인생의 삶이 그분께 달렸다는 말입니다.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평강의 왕이라 불릴 것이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의 혈통에서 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을 의로 통치하실 때 우리는 예수와 함께 최후 승리를 걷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그리스도가 우리의 위로가 되어 주십니다. 그는 우리에게 인생의 즐거움을 주시고 멍에를 벗기시고 원수의 막대기를 꺾어주시며 공평과 정의를 보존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열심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과 평안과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새벽 성도 여러분, 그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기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기쁨으로 맞고 늘 예수와 함께 형통과 평안과 기쁨과 열매가 있는 복된 삶을 날마다 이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